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자원 중에서 가장 강력한 자원은 기회입니다. 세리 삭개오에게 그가 가장 소유할 수 있었던 가장 축복된 그 내용도 기회였습니다. 그 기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삭개오 자기 자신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아마 전무후무할 만한 자기의 인생 가운데서 가장 값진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기회를 놓쳐버렸다면 그는 그렇게 자기 인생 세리, 그리고 동네에서도 인정받지 못한 비참한 삶, 이것이 그의 삶의 전부였을 것입니다. 결국 기회를 잡았을 때 그의 인생에서 최고의 축복된 그런 구원을 받게 된 것, 이것이 바로 삭개오의 모습이죠. 이와 같이 기회라는 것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 모습을 우리가 알 수는 없죠. 그러나 그 기회가 지나고 나서야 그것이 내게 귀한 기회였구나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에 시라큐스라고 하는 이상한 동상 하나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 동상의 모습을 묘사한 것은 발에는 날개가 달려있고 앞머리는 무성한 머리카락이 있는데 뒷머리는 하나도 없는 민둥머리인 그러한 동상이라고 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그 동상 아래에 글귀가 이렇게 쓰여 있는데 누가 만들었습니까? 했더니 리스퍼스라고 써져 있고, 당신은 이름은 무엇입니까? 했더니 기회라고 써져 있어요. 왜 날개가 달려 있습니까? 그랬더니 빨리 날아다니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 당신 앞머리는 그렇게 무성합니까? 그것은 내가 지나갈 때 사람들이 쉽게 잡을 수 있게끔 그렇게 앞머리가 많습니다. 그러면 왜 뒷머리는 그렇게 대머리입니까? 물었더니 지나가면 도저히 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천재라 할지라도요, 기회가 없으면 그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처럼 결국 우리 모두에게 기회라는 것은 너무 소중한 것, 내 삶 가운데서 삶의 큰 변혁을 이루는 가장 귀한 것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요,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남자들이 기회를 어떻게 해서든지 아주 난폭하게라도 기회를 잡으면 여자가 보았을 때는 그 남자는 용서가 된답니다. 그런데 이미 기회를 놓쳐버린 남자는 여자의 입장에 봤을 땐 절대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좋은 기회라는 것은 만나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나서는 인생은 후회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기록되는 말씀이 꼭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그러한 인생, 그것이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태복음에 들어와서 21장 정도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제 유월절, 이 땅 가운데 거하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때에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 사람들이 주위에서 보았을 때 참 의아한 사건 두 가지를 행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성전에 들어가셔서 청결 작업을 하세요. 성전에 가서 가진 장사치들의 그 상을 뒤엎는 충격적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상을 뒤엎는데 누구 하나 거기서 거부하거나 거기서 나무라는 사람이 없게끔 그냥 수긍하고 받아들여요. 그것이 더 놀랍지요. 근데 두 번째 사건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무화과 나무에다 저주하는데, 무화과 나무는 인격자가 아니잖아요. 그냥 사물이죠. 그런데 이 인격을 받은 그러한 인생처럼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너는 말라라 라고 명령하였더니 그 무화과 나무가 마르는 장면. 이 두 가지 큰 사건을 바라보면서 이 종교 지도자들과 각 좀 배웠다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나와서 문책하며 이제 시기심에 의해서 말대꾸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찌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대상자들에게 너희가 왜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느냐 하면서 연속으로 해서 세 가지 비유의 말씀을 주세요. 그냥 정상적으로 말씀을 전하면 알아듣지 못하는 그 유대인 관원들에게 또한 종교 지도자들에게 세 가지 예화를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 예화가 오늘 기록되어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인즉슨 이래요. 포도원 주인인 아버지가 이제 아들 둘에게 명령하라는 거예요. 큰아들에게 너 가서 일을 좀 해라 라고 부탁을 했어요. 포도원 지기의 일을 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큰아들이 대답하기를 예 하고 대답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뒤가 되었는데도 아들이 옴짝달싹하지 않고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보았더니 아들이 대답은 했는데 움직이지 않는 아들. 이것이 바로 큰아들의 모습이다. 둘째 아들을 불렀어요. 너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라고 했더니 보통 둘째가 그 둘째의 성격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에도 그런 혹시 둘째이시면 그걸 아마 경험하셨을 텐데, 둘째가 그렇습니다. 대꾸하면서 말합니다. 나 못 가요. 안 됩니다. 라고 no라고 대답합니다. 근데 한참 만에 그가 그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그랬는지 되돌려서 아버지에게 내가 가겠습니다 하고 가서 일하는 이 두 아들의 얘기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큰 아이는 누구이며 둘째 아이는 누구인지를 예수님께서 풀어 말씀하시는데, 그 말을 듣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이 그 말을 들을 때에 너무 충격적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껏 자기들은 참 종교인으로 예배 빠지지 않고 말씀을 손에 메고 이마에 달며 그 말씀이 보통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않는 먼지가 그냥 말씀에 쌓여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늘 말씀을 이마에 메고 손목에 매며 일주일에 최소한 두세 번 금식하며 하루에도 세 번 이상씩 자기 스스로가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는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예수님에게 직접 듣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보았을 때는 저렇게 천하디천한 창기나 세리들에게 내 자리가 빼앗겼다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이들은 충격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가 그냥 무작정 읽어서 영적 무감각 상태에서 그런 사건이 있었는가 보다 라고 읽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어느 아들이냐는 거예요. 두 아들 중에서 큰 아들이냐 작은 아들이냐 묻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주어졌지만 그 주어진 기회를 잘 선용하지 못하면 복이 저주가 되는 것처럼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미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말씀을 많이 잘하는 것 때문에 더 큰 문제가 된 거예요. 말씀을 너무 많이 알고 가르치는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올바로 믿지 않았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말씀을 아는 그것이 그들의 삶 가운데 저주가 됐다. 오늘 보았던 말씀의 말밑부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이 너에게 알려줬던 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 너에게 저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를 믿고 구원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최고의 기회라는 거예요. 그 기회가 앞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가 눈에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받아들이지 못하였던 바리새인 대제사장은 결국 기회를 놓쳐버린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큰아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말씀을 보았으나 알고 있으나 형식적인 그러한 행위로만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형식. 보세요. 아버지가 불러서 아들아 가서 나가서 일해라 라고 했더니 정중하게 머리를 굽어 굽이면서 네 하고 대답합니다. 대답은 잘해요. 대답은 잘해요. 저도요, 집에서 아이들에게 심부름을 딱 보내면 둘 중에 먼저 아이를 딱 이름 불러요. 그리고 나서 불러서 얘야 뭐 좀 해라 라고 부르면요, 대답을 썩 잘해요. 예 라고 대답합니다. 근데 한참 만에 그 일이 됐는가 확인해 보면 옴짝달싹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다시 두 번째 불러서 이것 좀 하라니까. 그러면 또 대답도 정말 구성지게 잘합니다. 예 하고 대답해요. 마지막에 이렇게 몇 번 얘기하다가 보면 제가 포기하고 시켰던 일을 제 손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큰아이가 그런 모습이었어요. 오늘 큰아들이 네 가겠습니다 말을 했지만 움직이지 않았던 그 모습은 형식은 허상은 있지만 결국 내용이 없는 위선적 신앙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첫째 아들의 모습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그리고 서기관과 제사장들의 유대인의 장로들의 모습이었다. 아버지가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했을 때 네라고 대답은 했어요. 알고는 있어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하지만 그게 영 부담스러운 거예요. 나가서 일하는 것은, 섬기는 것은, 사랑하는 것은, 사랑은 수고가 필요하고 섬기는 것은 나의 자존심이 무너져야 되는데 내가 무엇인가 낮아져야 사랑하고 공개하며 헌신할 수 있는데 그걸 하기 싫어요. 그래서 오히려 대접받고 대우받고 싶은 종교 지도자의 그 모습이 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의 모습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답은 했지만 잠깐 그것을 벗어나기 위한 임기응변식 대답이었지 실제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정말 이것이 순종일까요? 대답을 했지만 행동하지 않는 것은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 앞에서 아멘, 아멘 하지만 내 생활과 전혀 상관없이 신앙을 생활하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 이 큰아들에게서 벗어나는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말은 화려하게 하고 또한 말대답은 잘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바리새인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리우드에 가면 여러분 아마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한 번쯤은 여행 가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쭉 이렇게 그 안에 있는 버스를 타고 쭉 돌다 보면요, 이렇게 예전 그 서부 시대의 건물들이 그대로 있어요. 네, 실제로 그 건물이 누가 가서 거기서 살고 있거나 그러지 않는 건물이에요.
겉으로 보는 그 건물은 사진을 찍고 관광객들이 보게끔 그렇게 지어놓은 건물이랍니다. 겉은 그럴싸해요. 그러나 그곳 안에서 밥을 해먹거나 살림을 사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집. 타이타닉 호의 그 영화의 장면을 우리가 실제로 보면 큰 웅장한 그 배가 진짜 배인 것 같아 보이지만 앞머리 자르고 뒷머리 자르고 그리고 그 배경에 그림을 붙여서 그 모양을 만든 영화 상영장의 세트장처럼 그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단순한 모습. 이것이 바로 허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할 때요, 우리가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한 형식적 믿음 가운데 있다면 우리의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진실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믿음의 생활을 형식보다 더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외형보다는 내적인 요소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진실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형식보다 내용을 잘 추스리는 성도가 돼야 돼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무엇인가 열매가 나타나야 돼요. 열매가 나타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영광으로 인해서 주위에 있는 많은 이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겉은 번지를 하지만 내 내용에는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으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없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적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큰 아들이냐 작은 아들이냐. 알고는 있고 말로는 하지만 행동이 없는, 참으로 형식밖에 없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오늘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보이며 주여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축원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보면 나는 그럴싸해 보여요. 나는 괜찮아 보여요. 여러분, 제가 조금 저를 과장하고 여러분 앞에 조금 내놓더라도 거북스럽게 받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만약에 신학을 시작할 때 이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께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열망과 열정으로 여기까지 달려왔어요. 신학의 모든 과정을 열심으로 했고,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내가 정말 열심으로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하고 어디도 내놓아도 정말 내놓을 것이 많은 그런 목회자의 모습이 제 모습이라면, 예, 좀 반응이 안 좋습니다만, 예. 그것이 만약에 자랑거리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놓을 것이라면 오늘 저는요 하나님 앞에 문책을 받습니다. 너는 큰아들과 같다라는. 결국 네 모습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없고 결국에는 정말 구린내 나고 별 볼 일 없는 목회자로 사역 못하는 것이 뭐 그것이 대수로운 일이란 말이야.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뭐 내놓을 만한 것이냔 말이야. 결국 드러나야 될 것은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되는데 무엇인가 조금 하고 나서 내가 드러나지 않는 것 때문에 속상하고 내가 표면적으로 형식적으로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 보이기 위한 그런 믿음의 생활로 신앙을 일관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중심 안에 나는 별 볼 일 없는 인생, 결국 내가 목회를 해가면서 개척해 보면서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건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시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늘 수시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나 자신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야 돼요. 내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셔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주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너무 많이 한 것 때문에, 나 잘난 것 때문에 결국은 내 앞에 메시아가 서 있어요. 내 앞에 예수님이 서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 찬스가 왔어요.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의 삶 가운데 필요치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주님이 그 앞에 서서 말씀을 나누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그 인생에 필요치 않아요. 왜요? 내가 너무 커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말씀이 나를 옳은 대로 이끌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오상 가운데 있게 된다. 주님은 말씀하세요. 네가 알고 있는 그 말씀, 네가 가지고 있는 그것이 오히려 너의 삶 가운데 방해거리가 된다. 형식적인 그 믿음, 외모만 주장하는 그런 믿음은 결국 천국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잘하고 있고 무엇인가 잘 표현되고 있는 모든 것은 내 스스로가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설사 다른 건 다 없다 할더라도 최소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는 진실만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실체가 언젠가는 열어져 보일 때가 있을 거예요. 우리의 내용이 언젠가는 주 앞에 다 밝해지듯이 다 보일 때가 있을 때, 그때 우리의 모습이 위선과 거짓으로 가장한 종교 생활이 돼서는 안 돼요. 주님 앞에 보여졌을 때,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봤을 때 잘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진실로 믿음 생활했구나 인정받을 만한 우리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 그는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였다는 대답은요, 나는 못해요 라고 했어요. 즉각적으로 못했어요. 사실 어쩌면 큰아들보다는 솔직해요. 못한다고 한 대로 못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내가 아버지 앞에 이것은 아니구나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아들이 진짜 순종한 아들일까요? 처음에는 한다고 했다가 안 한 아들일까요? 못한다고 했다가 그대로 순종했던 아들일까요? 어떤 아들이 더 나은 아들입니까? 역시 집사님 똑똑하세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질문 가운데 없는 일이지만 처음부터 한다고 얘기하고 순종한 아들이 가장 좋은 아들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처음부터는 할 수 있어요? 하겠습니다 하고 그대로 순종해 간다면 그 아들보다 더 귀한 아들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는요, 그런 문제없는 인생이 없어요. 모두가 다 문제투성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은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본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문제투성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어떤 인생을 받으시냐면 처음부터 하겠다고 하지 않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떠나버린 이방인처럼 삶을 살았지만 오늘 보았던 창기처럼 세리처럼 인생을 정말 세상 사람들 가운데 구설수에 오를 만한 그런 인생. 여러분, 창기라면 당시에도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요 정말 짐승 취급받았던 인생 아닙니까? 그렇게 인생을 살 때 그의 인생의 삶에 무엇이 보람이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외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 앞에 아닌 인생을 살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곰곰이 생각해봐도 인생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앞에 되돌아와 뉘우치고 그 아버지의 뜻대로 되돌렸던 둘째 아들. 원어를 이렇게 따져보니까 오늘 읽었던 30절의 말씀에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영어로도 그래요. Yet later he changed his mind and went. 되돌려서 갔단 말이에요. 헬라어 원어도 이렇게 메타노이오. 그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되돌려서 되돌아갔다. Repentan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죄 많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버려진 창기와 세리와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되돌려 마음을 정하면 그 인생을 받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회개하는 사람이 복된 인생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인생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참된 회개는 말의 회개가 아닙니다. 입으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회개는 삶이 바뀌는 것이 회개인 줄 믿습니다.
나 정도면 괜찮지, 나 정도면 천국에 따놓은 당상이지 라고 생각했던 너무 안일한 신앙생활이 우리가 계속적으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 삶의 가장 중심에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되고 예수님이 삶을 지금 원하시고 계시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분주하게 달려가십니까? 그 앞에 예수님이 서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지금 고민하고 계십니까? 주의 일 때문에 지금 고민하고 계시나요? 혹여라도 그 일이라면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없이 표면적이고 형식적인 일에 내가 사활을 걸고 있다면 아서십시오. 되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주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예수님 축원합니다. 세리했던 마태와 삭개오를 보십시오. 사람들이 다 이는 죄인이라고 얘기했어요. 어느 누구나 거들떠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님 앞에서 그들은 찬스를 잡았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뽕나무 위에 올라갔던 삭개오, 그는 예수님이 주셨던 찬스를 받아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리라 할 때 그가 내려와 그를 모시며 그 가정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세리 마태는 어떻습니까? 그 형제 친구들조차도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이 사람은 도적놈이라 할 정도로 내놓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마지막 제자의 이름에 올려놓으셨어요. 마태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가 이것을 기록할 때 어땠을까요? 자기 이름이 불려졌을 때, 자기가 오늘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나는 저 대제사장보다, 저 서기관보다, 저 종교 지도자보다 저렇게 거룩거룩해 보이는 그 외적인 거룩해 보인 사람보다는 나는 거룩지 못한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제자의 이름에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나는 정말 은혜 받은 사람. 사람들이 나를 거들떠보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셨으니 나는 찬스를 잡은 사람이다 고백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내 아내 두 아들 중에서 진정으로 둘째 아들처럼 회개하고 주 앞에 되돌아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